아, 이거 보십시오. 이거 보십시오.
톡톡 튀는 매일 정보 톡튜브.
톡톡 튀는 매일정보 톡튜브. 자, 오늘은 혹시 여기 새소리가 들리십니까? 3월의 어느 날, 오늘은 카톡과 그 다음에 생활톡을 동시에 진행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자, 이 카톡은 뭐고 생활톡은 뭘까? 저희 채널에서도 몇 번 나왔었죠? 제 ID4입니다. 근데 카톡은요, 제 ID4의 와이퍼 날을 교체하는 걸 보여드릴 거고, 또 생활톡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직접 할 수 있는 간단한 수리나 DIY를 설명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카톡과 생활톡을 같이 진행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ID4의 와이퍼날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점검해 볼까요? 지금 세차를 일부러 하지 않았어요. 이유는 원래 잘 안 하는 것도 있지만 이 와이퍼의 문제점을 보여드리고 싶어서입니다. 자, 그럼 제가 시동을 걸었다고 가정하고요. 자, 안전벨트를 매고 시동을 걸었습니다. 이쪽 부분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좀 때가 껴 있죠. 그래서 제가 한번 와이퍼를 작동해 볼게요. 이렇게. 네. 자, 작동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깨끗하게 닦이지 않고 이쪽에 보게 되면 뭔가 좀 불만스러운 흔적들이 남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오늘 어떻게 교체하는지 직접 교체하는 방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중요한 점이 뭐냐면 폭스바겐 차량이 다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ID4의 경우에는 이 와이퍼가 우리가 꺼낼 수가 없어요. 와이퍼를 딱 위치로, 서비스 위치라고 하는데 그쪽으로 바꿔둬야 됩니다. 그래서 메뉴를 보시게 되면요, 차량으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 서비스란 메뉴가 있잖아요. 서비스를 눌러주십니다. 그 다음에 windshield 와이퍼 서비스 위치를 이쪽으로 딱 켜시면 짜잔, 이렇게 옵니다. 다시 꺼볼게요. 끄면 원위치. 그 다음에 저희가 뭐 와이퍼 날을 수리하거나 교체할 때는 이렇게 하면 이렇게 옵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한번 날이 어떻게 문제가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다시 나가 보겠습니다. 자, 이쪽에 와이퍼 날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활처럼 쭉 휘인 거를 보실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활처럼 휘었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쭉 보니까 이렇게 해보니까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이쪽은요. 자, 그러나 이쪽이 잘 안 닦였었잖아요. 아, 이거 보십시오. 이거 보십시오. 지금 보니까 아우, 이거 보이십니까? 이 상태가. 이거는 아무래도 뭐 여러 가지 원인이 존재하겠죠. 네, 이 차의 경우에는 제 생각인데 우리가 겨울을 나고 그러다 보면 겨울에 창문에 이게 눈이 많이 쌓이잖아요. 눈이 쌓이고 했을 때 우리 운전자분들이 습관적으로 이렇게 워셔액과 와이퍼를 키다 보면 얘가 움직이면서 날의 손상이 있을 수도 있겠고요. 또는 뭐 오래되다 보니까 저렇게 손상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지금 이 상태로 봐서는 바로 교체가 필요한 상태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분리하는 방법부터 좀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와이퍼를 가지고 좀 여러 가지 말씀을 드릴 건데, 이 와이퍼 날을 교체하려고, 전체를 교체하려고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시면 여기 참고화면에 나가겠지만 앞유리가 17,000원에서 비싼 곳은 한 25,000원까지 하고요. 뒷유리의 경우에는 8,500원에서 만 몇천 원까지 합니다. 그런데 저는 그 가격에 대략 8분의 1에서 10분의 1 가격으로 뭐를 구입했느냐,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 가방이 뭔지 아나? 이 가방이 내 재산입니다. 짜잔! 저는 이런 거를 구입을 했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 와이퍼 날이에요. 날. 고무날. 그런데 또 참고화면으로 우리 PD님이 편집 잘 해주시겠지만 와이퍼 날의 종류가 이렇게 다섯 가지? 여기 나오나? 한 5가지 종류로 물론 구분이 됩니다. 물론 더 있기도 해요. 그런데 이 폭스바겐에서 사용하는 와이퍼 날은요, B타입에 해당되고요. 모양을 잘 보시면 이렇게 B타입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고무 모양이 다 다르니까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많이 구입을 해놨어요. <laughs> 교체를 하기 위해서는 정말 간단한 재료만 있으면 됩니다. 제가 자주 쓰는 가위, 요건 뭐 필요에 따라서 없어도 됩니다. 바퀴도 올려놓을게요. 네, 그러면 순서에 의해서 얘부터 한번 교체해 볼게요. 물론 얘는 큰 문제가 없을 거로 보였습니다만 얘도 그래도 교체가 필요할 것 같아서 제가 한번 교체를 해보겠습니다. 자, 보통 저는 교체를 하실 때는 이 폭스바겐은 바로 여기를 찔러 주시면 됩니다. 여기가 계속 들어가거든요. 찔러 주시면 됩니다. 찔러 주시고 위로 뽑아 주시면, 오, 이거 잘 안 뽑히네요. 잘 안 뽑혀서 송곳을 다시 다른 걸로 교체하겠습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교체하면 됩니다. 참 쉽죠? 아마 화면을 볼 때는 긴가민가 하실 겁니다. 자, 요 날은요, 일단 여기다 놓고요. 지금 보게 되면 요게 제가 구입한 규격 사이즈예요. 이건 재단이 이렇게 돼 있는 규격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교체를 하면 되는데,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자, 와이퍼 날을 다시 이제 뽑으신 다음에 이 한쪽 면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뽑을 수 있는 홈이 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살짝 쉽게 말해 송곳 같은 거로 좀 벌려 주신 다음에 쏙 뽑으면 이렇게 마개가 빠집니다. 자, 마개를 놓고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여기 틀을 잘 보셔야 되는데 이걸 한번 쭉 빼볼게요. 이 고무날이 빠져요. 이렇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제가 지금 기존 것을 분리하고 있습니다. 기존 것을 분리하고 있고요. 너는 안녕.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따 치울 거고요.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새 날을요, 여기 보시게 되면 요 홈이 있습니다. 요 홈. 요 홈을 요 사이에 끼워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얘를 꽂아서 한번 해볼게요. 길이 나 있습니다. 홈이 나 있습니다. 홈이 나 있는 대로 꽂고요. 쭉쭉쭉 따라라라라라. 자, 들어가라. 슈. 자, 끝까지 밀어줍니다. 이건 규격 제품이니까 지금 제가 쓰는 거는요. 다 들어왔죠? 자, 그 다음에 여기를 쫙 펴서 기존에 우리가 뽑았던 거 있죠? 요거를 다시 이제 여기에 맞게끔 껴주시면 됩니다. 홈에 맞게끔 이렇게 밀어서 껴주면 끝. 참 쉽죠? 네, 그럼 다시 이제 요거를, 요 홈을 여기 이제 여기가 딱 눌려서 다시 저 틀에 들어갈 거예요. 여기 홈이 눌린 상태에서 눌러준다 치고 홈에 따라서 쭉 밀어줍니다. 자, 이렇게 밀어주면 끝! 요 녀석은 다 끝났습니다. 자, 이따 테스트는 다시 한번 해볼 거고요. 두 번째 것이 있었죠. 사실은 이 문제가 됐던 부분인데 요 녀석입니다. 제가 좀 키가 2m가 안 되는 관계로 그래서 찔러서, 어이구, 제가 키가 안 닿아요, 키가. 자, 뽑아졌습니다. 이 녀석은 이제 상태를 보면 아시겠지만 이거 보세요. 예, 이걸 제가 달고 다녔습니다. 오늘 컨텐츠 찍으려고 교체하려고 타이밍을 본 것 같기도 해요. 자, 그럼 다시 여기도요, 이제 이쪽 끝부분을 이렇게 분해해 주시면 됩니다. 쉽게 빠지네요, 다행히. 자, 요 와이퍼는 안녕히 가세요, 여러분. 이제 얘가 잠게 하나가 있는데 길이를 한번 재볼까요? 본래 이제 규격대로 나오긴 하는데 요게 지금 오른손에 있는 게 기존 거고요. 제가 지금 가려고 하는 것이 이거 지금 겁니다. 아, 다행히 규격이 있네요. 만약에 이 규격별로 저는 구매를 다행히 했는데 만약에 규격별로 구매가 되지 않으면 길이에 맞춰서 잘라주시면 됩니다. 다행히 지금 규격이 있어서 이걸로 교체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다시 이쪽으로 와서 앞선 방법과 동일합니다. 요 홈, 맨 위에 있는 홈과 요 사이에 넣어주시면 끝. 자, 그러면 넣어주시고요. 자, 이렇게 또 들어가라. 띠리리리리리. 자, 쭉쭉쭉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들어왔고요. 다 들어왔습니다. 그 다음엔요, 요걸로 이제 마무리 딱 해서, 자, 끝. 딱학. 혹시 소리가 들어갔나 모르겠네요. 자, 그러면 이제 또 이 녀석도 샥 마무리가 됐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거랑 똑같이 여기를 눌러주고 저 틀에 꽂아주시면 끝납니다. 자, 끝. 끝나면 내려주면 끝납니다. 자, 그러면은 보시는 것처럼 완벽하게 교체를 했습니다. 안에 들어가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서비스를 눌러주시고요. 이제 원위치. 자, 주행을 위한 원위치로 왔습니다. 자, 그러면 시원하게 한번 테스트 들어갑니다. 네, 워셔액 들어가고요. 어때요? 오, 소리도 좋고 닦이는 감각도 완벽해졌죠? 자, 내친 김에 혹시 워셔액은 충분히 있나 확인도 한번 해볼게요. 앞 본넷도 열어보겠습니다. 보닛도 열어볼게요. 자, 이 보닛은 아쉽게도 유압 실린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해서 이렇게 고정을 해야지만이 교체가 됩니다. 워셔액이 있나 보니까 있기는 한 것 같은데 제 트렁크에 있는 워셔액을 한번 넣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보너스예요. 참고로 저는 이렇게 에탄올 워셔액을 사용하고요. 제품으로 나온 것도 사용하지만 제가 직접 소독용 에탄올을 써서 만들기도 하거든요. 좀 부어볼게요. 자, 이제 어느 정도가 부족할지 모르겠지만 쑥쑥 들어가고 있습니다. 육안으로도 식별이 되기 때문에 슉 올라가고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워셔액 주입도 마쳤습니다. 자, 그러면은 보닛을 닫아볼게요. 근데 제가 그 점검을 하나 못한 게 있는데 지금 생각이 난 건데 이 뒤에 날은 제가 점검을 못 해본 것 같아요. 못 해본 것 같은데 일단은 뒤에 거는 이렇게 좀 간단하게 손으로도 세웠다가 폈다가 할 수 있습니다. 아까는 우리가 서비스 위치에 놨어야 되잖아요. 간단하게 되는데 지금 제가 이렇게 쓱 날 상태를 봤는데 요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뒤에 테스트만 좀 해보고 이상이 있으면 교체하고 아니면 교체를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만약에 교체를 해야 될 때는 앞선 방법과 동일합니다. 방금 이제 워셔액을 보충한 기념으로 한 번 더 테스트. 자, 샥샥. 역시 깨끗합니다. 소리도 좋게 들리네요. 그죠? 부드럽네요. 자, 이번에는 뒷자리도 한번 테스트를 해볼 건데요. 이 ID.4는 물론 다른 차는 다를지 모르겠지만 레버를 앞쪽으로 밀어주면 이렇게 뒤에 워셔액이 분비가 되면서 닦입니다.
어떤가요? 뒷자리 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뒤는 이렇게 교체하진 않겠습니다만, 나 뒤도 갈아야겠다 그러면 앞유리 교체 방법과 동일합니다. 톡톡 튀는 매일 정보 톡튜브, 오늘 어떻게 즐겁게 보셨나요? 오늘은 카톡과 내가 스스로 갈 수 있는 생활톡을 같이 겸해서 해드렸습니다. 아, 설명이 조금 빠진 것 같긴 한데 요것도 있습니다. 우리가 와이퍼 블레이드 수리 도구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와이퍼 날이 있으면 이렇게 문지르면서 수리하는 키트들도 있어요. 예, 그런 것도 사용하셔도 되긴 합니다만, 개인적으로는 그거 저도 사용해 봤는데 중간에 끊어지고 찢어진 것들 있잖아요. 그런 거는 수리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이 참고가 됐으면 좋겠고요. 나도 할 수 있다. 여러분들 카톡 그리고 생활톡 배워봤습니다. 톡톡 튀는 매일 정보 톡튜브, 톡튜브는 매일 여러분들을 찾아갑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오늘도 여러분 톡튜브 하세요.